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제 제가 이제 우리말을 찾게 된 것이 우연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은 이제 웅진과 우리말이라는 표제를 가지고 오늘 강연을 드리려고 합니다. 웅진과 우리말이 어떤 관계가 있느냐? 지금 오른쪽에 있는 웅진에 관한 기록이 구당서와 삼국사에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백제 수도 그러면 이제 하남 위례성, 그리고 한성, 그리고 웅진, 사비 이렇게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습니다. 그런데 위례성은 하남 위례성이에요. 근데 만약에 한강 남쪽에서 위례성을 찾는다면 한남으로 기록되어 있어야 맞습니다. 근데 분명히 삼국사는 하남 위례성입니다. 그리고 하남지지라고 그랬습니다. 하남지지란 말을요, 그거를 글자대로 한다 그러면요, 하수의 남쪽이라는 말입니다. 이 웅진을 우리는 지금까지 공주라고 배웠는데요. 삼국사 이련이 인용한 최치원 말을 찾으면요, 거기에 무슨 얘기가 있냐면, 고구려 백제가 전성지시 강병 100만원 남으로 5월 북으로 유엔전을 흔들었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장안국가의 큰 근심거리가 됐다. 그럼 하남 지지라는 말을 유엔전의 5월과 조선 팔도에서 대입해 봤습니다. 근데 이제 하남 지지, 그래서 백제 수도를 찾는 거랬는데, 웅진도 웅진에 관한 기록을 삼국사 46권에 나온 상세사 시중장에 나오는 그 지역과 조선팔도에 대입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웅진이라는 말을 양쪽에 대입해 봤는데, 웅진의 동쪽에는요, 지라성, 윤성, 대산, 사정성 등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말이요. 지라성, 윤성, 대산, 사정성. 요걸 이제 찾기 위해서는 황해 서쪽에서 말하자면 하남 지지 땅, 하수의 남쪽 땅에다가 대입을 해보고 우리나라에다 대입을 공주 있는 데다 대입해 봤습니다. 근데 공주 동쪽에는 지라성, 윤성, 대산, 사정성을 찾을 수 있는 것이 없어요. 근데 그러기 전에 지라성이 뭘까? 윤성이 뭘까? 대산이 뭘까? 사정이 뭘까를 각각 고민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까지 웅진의 수도를 웅진이라고 알고 있어요. 저게 백제 수도를요. 뭐 그렇게 배웠으니까요. 근데 웅진을 웅주로 바꿨다 라고 돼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이제 웅주를 분주라고 했다라고 이제 삼국사에는 돼 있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는 웅진이라고 알고 있는데, 지금 북사에 보면 백제 수도는 거발성, 고마성 그랬습니다. 고마가 뭘까? 바로 웅의 훈이 고마입니다. 웅의 훈이 고마. 그러니까 우리는 웅주 그러지만 고마성, 원래 고마성이다. 그러면 웅진은 고마로 들어가는 나루, 그게 웅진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걸 했는데, 지라라는 말을 도대체 뭘까? 지라라는 말이 어떤 말로 변했을까? 근데 변한 게 아니고요. 지라가 비장의 훈입니다. 지라비. 그리고 대산은 태산이 이름입니다. 대산대에서 큰 대자로 바꾸고 큰 태자로 바꾸고, 큰 태자로 이렇게 변형이 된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까지, 그래서 이제 지금 공주동 쪽에 대전이 아마 그래서 붙여졌는지도 모르죠. 근데 대전이 원래 태전이었습니다. 경부선이 처음 나왔을 때는 태전이 대전이 아니고. 그런데 이제 그러면 대전에 대산이 있느냐? 아니, 대산이 없어요. 큰 산이 없어요. 근데 유엔제노 5월에 제노의 노땅이라면 대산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지역에서 백제 웅진을 찾을 수 있지 않느냐. 근데 대산 서쪽에 황산이 있습니다. 황산은 계백장군과 관창이 죽은. 그럼 황산은 동쪽에서 지라성과 윤성과 대산과 사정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지라비는 지라가 훈이니까. 근데 만약 말을 변한다면 지라비니까 비를 써야 되는 다른 글자로 썼다 그러면 비자가 씁니다. 쓸 비자가 씁니다. 아마 이게 쓸 비, 백제를 쓸어버린다는 뜻에서 비를 쓰는가 모르지만은 지금 태산 동쪽에는 비라는 조개패 위에 활궁에 팔직공을 하는 이런 비, 이 비자가 있습니다. 쓸 비자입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사정이, 그러면 사정성은 뭐냐? 우리말에 사정은 청한다라는 말로 사정사냥한다. 그러면 청한다. 그 청자의 동음과 으로 청성이 태산 동북쪽에 있습니다. 동쪽에 청주가 있고요. 이제 그렇게 찾다 보니까 대산은 태산이 된 거고요. 윤성이 뭘까? 그러니까 윤성을 찾려고 보니까 윤성이 삼국사는 본래 열기랍니다. 그 열기가 뭐냐? 열기가 문 열기 그러면 문을 여는 거잖아요. 그 아침을 여는 거는 뭐냐? 조예요. 아침 조자. 그런데 아침보다 더 이른 거는 뭘까요? 일조입니다. 태양, 해돋이를 맞는 일조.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 윤성이 어딜까? 근데 삼국사에는 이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두랄윤성이라는 기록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두량과 윤성이 같이 있었다. 그러면 윤성이 이제 두량이 어딜까? 우리나라 말로는 두량 굉장히 어려웠어요. 근데 찾지를 못했어요, 우리나라. 근데 태산동 쪽에서는 양성이 있습니다. 양성, 두량이 두 개를 얘기한다 그러면 양성도 두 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두 개를 얘기하는 두량성 밑에 도시 이름이 뭐냐? 일조입니다. 일조 뭐냐? 해도지. 자, 그러면 두량윤성에서 윤성은 일조가 됐다. 그러고 보니까 고마성을 우리는 지금까지 웅진으로 배웠는데 웅진이 고마성이 아니고 고마성을 한자로 나타낸다면 고마가 고마웅의 웅의 훈이잖아요. 그러면 고마웅. 근데 고마웅만 있느냐? 아니에요. 고마 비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마 비자가 있어서 웅을 찾다가 아니다, 비를 찾아보자. 바로 태산 서쪽에 비성이 있습니다. 살찔 비자 비성이요. 비성에는 마산이 있습니다. 그럼 마산 속에 고마성이 있지 않느냐? 그럼 웅진은 뭐냐? 고마성으로 들어가는 나루잖아요. 그게 웅진이잖아요. 그런데 웅진은 오도독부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태산 서쪽에 웅진이 바로 비성이었다라고 봅니다. 그 비성 안에 고마성이 있다. 근데 지금은 그 고마성을 흔적을 어떻게 찾냐? 어렵죠. 근데 마산이 있습니다. 고마산의 마가 아니라 말마의 마산이 있습니다. 그 마산 속에 고마성이 있다.
바로 우리가 이제 백제 수도라 얘기하는 거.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위례성이 뭐냐? 위례성이 위로한다는 말이에요. 위로하는 예가 위례예요. 아, 그렇다면 이거는 드릴 흔이 있죠. 드린다. 그 위로하는 예거든요. 드릴 흔이. 그러니까 하남의 땅에 위로하는 예를 하는 도시명이 있을까 찾아보니까 하남 지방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냐? 헌입니다. 헌. 그게 하수의 남쪽에 있는데 위례성으로 가는 그 하수가요, 빙하처럼, 빙하가 스치고 지나간 것처럼 폭이 넓습니다. 지도상에도. 이게 왜 그러냐? 이게 을지문덕 살수대첩의 살수를 찾는 중요한, 그러니까 하수 중에 일부가 말하자면 황하로 흘러가는 물이 아니었느냐. 근데 살수가요, 우리는 먼 데서 살려고 그러는데 <laughs> 먼 데가 아니라 하수에 합류되는 강 중에 하나였다라고 이제 저는 보면서 이 지금 헌을 지나가는 강이 원래 하수였는데 지금은 부양합니다. 부양하는 살수대첩을 찾는, 그러니까 이 빙하처럼 쓸고 간 것이 살수대첩에 30만이 수장되면서 수장되는 그 강 이름이 살수가 부양하로 됐을 때 그 흔적을 남긴 흔적이 아닌가. 그래서 이제 하남 위례성은 헌으로 보고 그 강인 지금은 말하자면 황하가 되는데 그게 살수의 흔적이, 지금 그 부양하의 그 끈머리가 이제 그쪽으로 가는 그런 강입니다.
그래서 살수가 이렇게 확 터져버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헌어 남쪽에 이제 덕주가 저는 백제의 거발성, 즉 한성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말 찾기를 하게 된 것이 사서상에 나와 있는 즉 우리는 고마, 곰, 웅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진화사전, 즉 강희자전이나 뭐 진화의 사전에는 훈이 없어요. 용예입니다. 천자의 천, 천지의 천을, 이 하늘천을 설명할 때 우리는 하늘천은 그럼 하늘이라는 훈이 있잖아요. 그런데 진화인들이 남긴 백제 기록에서 고마성, 대산, 사정성, 이건 훈으로 남아있잖아요. 지라, 사정, 이게요. 지금 우리가 쓴 것이 아니고 그들이 쓴 씀에도 불구하고 고마웅을 고마비로도 썼다. 그러니까 비성으로 바꾼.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제가 이제 위례성을 쓰는데 위례라는 말이 위로하는 예라고 이렇게 풀어서 쓰니까 드리는 흔과 같은 지명으로 변한 것으로 이렇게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말 찾기에 제가 말하자면 그 방법론을 찾아봤는데, 그럼 저 대륙에서 이거 모르고 썼을까요? 지라성? 그들은 지라가 뭔가를 예전에 알았으니까 썼을 거 아니에요. 그걸 지라성은 비성으로 바꿨다는 그것도 알고 있었어요. 근데 사서를 쓸 때만 해도 이제 이렇게 알았는데 아마 그들은 그냥 훈을 하는 방법을 몰랐던 거죠. 우리도 몰랐잖아요. 지라성이 비성이라는 걸 몰랐고, 웅주라는 걸 몰랐으니까요. 예, 하여튼 우리말을 찾게 된 것은 바로 이런 사서에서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서를 삼국사와 동이전 속에서 우리 역사와 우리말을 찾는 그런 힌트를 얻어서 찾아봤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웅진성은 여기 보면 북사에 보면 거발성, 고마성, 왜 오방성인데 고사성도 있고 덕안성도 있고요, 구지아성도 있고, 근데 웅진성도 나옵니다. 그래서 웅진과 고마는 분명히 다르다. 근데 웅진으로 찾아본, 그러니까 웅진과 고마성은 같은 건데 이걸 지금 모르니까 <laughs> 웅진과 고마성을 다 기록한 것이 아니냐. 여하튼 저는 웅진을 태산 서쪽에 태산과 황산 사이의 비성이 웅진이 있다. 그 속에 고마성도 있지 않냐. 이렇게 해서 우리말 찾기와 우리 역사를 찾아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